가을은 독사의 계절이야. 그러니까 독사를 조심해라.
독서예요? 아니면 스네이크의 독사예요?
아, 가을에는 독, 그렇지.
독이 오르죠. 응.
독사들이 독이 바짝 오르니까 독사를 조심해야지. 야, <laughs> 그러니까 가을은 독사의 계절이야. 그러니까 조심하고 뱀 조심하고.
음,
그 오늘 저 얘기를 좀 하려고 그래. 하려고 그러기보다는 요즘에 보면은 왜 이제 스텔스 차가 되게 많아졌잖아.
스트레스.
옛날에는 그렇게 스텔스 차량이 별로 없었잖아.
그쵸. 겁나 요즘에 스트레스가 특히 고속도로 가면서 스트레스 가는데 알려주면 지랄하죠.
그지? 음, 음.
<laughs> 그리고 보복 운전하지.
아니, 너 어떻게 알려주는데?
<laughs> 빵빵 그래서 이렇게 라이트 저 창문 옆에 가면서 빵빵 하빈 키고 옆에 가서 빵빵 하면 이렇게 이렇게 해요.
아, 하이빔이라 이런 걸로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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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러면 보통 이렇게 하면 알아듣잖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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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이렇게 하면 그러면 지랄을 갑자기 막 확 추월하더니 막 저걸 하는 거야. 그래서 저기 미쳤나? 보복 신고로 보복으로 어?
그러니까 우리 옛날에는 이 운전자끼리 수신호가 있었거든.
음 이거 깜빡 깜빡 어.
근데 요즘 사람들 그 수신호를 모르지.
아니 그러더라도 이렇게 하면 왼쪽에 이거가 뭐가 있겠어요.
응. 그러면은 요즘에는 왜 그렇게 그 스텔스 차가 많아졌다고 생각하냐?
첫 번째
어.
클러스터가 너무 밝아요.
아, 클러스터가 밝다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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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래서 자기가 밝은 줄 아는 거야. 그리고 두 번째, 그다음에 그 보조, 그 우리 저기 저 뭐야 저기 전조등 있잖아. 아, 전조등 말고 데일라이트가 너무 주행 보조등이 너무 밝아요.
데일리 라이트, 주행등. 어,
그러니까 <laughs> 이게 켜진 줄 아는 거야.
어, 어, 어.
그리고 세 번째, 신경 안 쓰는 거야. 그렇게 저는 생각해요.
아,
어.
나는 그 스텔스 차량이 늘어난 가장 첫 번째 이유는 오토 라이트가 생기고 나서부터인 것 같아.
응? 오토라이트.
어, 그냥 오토에다 나오면은 껌껌해지면 자동으로 들어왔다가 저 뭐야 밝아지면 다시 꺼지고 이제 이러잖아.
음. 그런데 오토라이트도 넣으면 되는데 그 오토라이트를 꺼요.
음. 아니 그러니까 나는 오토 라이트에다 놨단 말이야 분명히.
어. 음.
그런데 이게 예를 들어서 발렛을 맡겼거나 아니면 정비소에 맡겼거나 어디에 맡기면 이 사람들은 이게 저거 있잖아.
어디 발레에서 맡겼거나 그러면 꺼지는 거. 음.
왜 그 시동 끄면은 라이트가 이렇게 한참 들어와 있을 때도 있잖아. 어?
그렇죠.
그랬다가 30초 이후에 정도에 꺼지고 막 이런 게 이제 그 있잖아. 그 웰컴 등이 있잖아.
음.
그런 것들이 들어오고 그러니까 이제 라이트를 안 껐나? 자기가 이제 이 사람이 켜놓고 다니나? 이러고 꺼버린다고 그 사람들은.
근데 어쨌거나 자기가 운전할 때는 확인을 한번 해야죠. 그러니까 나는 아무 생각이 없는.
근데 보통은 이제 안 하지.
그러니까 아무 생각이 없다는 거지 그거는. 솔직히 형 운전하면서 라이트랑 이런 것들은 나는 매번 확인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.
그러니까 보통 안 하잖아. 그러니까 음. 아, 그렇게 따지면은 너 그렇게 따지면 체크리스트 딱 해갖고 본네트 열어보고 엔진오일 양도 체크하고 다 이런 거 해야 되는데 그렇게까지는 못 하잖아 요즘에.
저는 하죠. 그러니까 어떤 얘기인지는 아는데, 음,
네가 네 식대로 하자 그러면은 뺑뺑 돌아가면서 라이트 꺼진 라이트 깨진 건 없나 이런 거 다 보고 근데 그렇게는 안 하잖아. 그러니까 어쨌든 이 라이트도 내가 한번 켜놓으면은 누가 껐다고 생각을 안 하는 거지.
하는데요.
그런데 또 결정적으로 이제 거기서 또 두 번째는 이제 너가 얘기한 거 중에서 뭐가 나오냐면 이 클러스터가 요즘에는 전부 이제 옛날에는 아날로그 불이 들어오는 거지만 요즘엔 다 디지털로 돼 있잖아.
LED죠. 예.
어?
음.
그러니까 낮에도 불이 들어와 있는 상태고 밤에도 불이 들어와 있는 상태인데 라이트가 들어오면 이 클러스터가 사실은 어두워져.
이거. 음.
더 이렇게 조금 어두워지는데 그냥 밤에 내가 이 클러스터가 유난히 밝다고 생각을 하면은 라이트를 안 켰나? 이런 이제 생각을 하는데 그냥 밝으니까 밝은가 보다.
밝으니까 밝은 거야. <laughs> 저는 밝으면 클러스터를 좀 줄이거든요.
어? 어? 아, 그렇지. 밝으면 줄여야지.
줄여야 되는데 어쨌거나 내가
눈, 응. 그러니까 밝으면 밝은 대로 그냥 다니는 거야.
음.
응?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자동차가 좋아지면서 스텔스가 더 많이 생기게 된 거지.
그래서 그런지 제 차는 그 안개등하고 오토만 있어요.
어, 응.
그러니까
안개등하고 오토만 끄는 게 없다고?
끄는 게 없어. 끄는 저기 보조등을 끄는 게 없어요.
그래, 그래서 응, 응.
그러니까 키면 무조건 저기 주행등이 켜지고 그다음에 오토예요.
아니, 그러니까 스텔스가 이제 요즘 많으니까 얘기들 뭐 커뮤니티 같은데 이런 데 얘기가 많이 나오면은 하는 얘기가 그냥 그래서 현대에서 이런 얘기도 했었어.
음,
그냥 현대인가 어디선가 아예 라이트를 안 꺼지게 만들자.
음,
근데 인위적으로 라이트가 꺼지게끔 만드는 건 있어야 돼.
그쵸.
야, 이거 독일 차는 뭐 그런 거 몰라서 이거 그럼 끄는 장치를 해놨겠냐? 이게 인위적, 왜 그러냐면은 또 골목 같은 데서 이렇게 교행을 할 때 마주오는 차에서 이렇게 좀, 꺼주기도 하고, 그리고 또 결정적으로 언제 또 꺼줘야 되냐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 상식이 없는데 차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제 옆에서 이렇게 끼어들려고 그럴 때 내가 저 차에게 양보를 하겠다는 마음이 들 때는 라이트를 꺼주면 돼.
끄는 게 있어야 돼. 음, 음.
그러면 그게
라이트가 보일까요? 저는 그냥 깜빡이 켜고.
아니지. 깜빡이를 켜고 누가 들어오잖아.
음.
들어오면 그 사람은 분명히 백미러를 보고 들어오잖아.
아, 그치, 그치, 그치. 아, 그때, 그때.
백미러를 보고 들어오니까 그때 내가 라이트를 딱 꺼주면 아, 들어오라는 표시구나. 이런 이제 그런 거를 한국 사람들은 안 하지.
음,
어?
안 하죠. 그런 걸 해본 적이 없으니까.
어. 근데 일본 사람들은 누가 이렇게 끼잖아?
아, 해요?
그러면 라이트를 꺼줘.
오. 스고이네. 오.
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해줘야 돼.
아, 괜찮네. 그거 들어오면 꺼주면.
괜찮은 게 아니고 좋은 거지. 그리고 예를 들어서 저쪽에서 이제 좌회전, 비보호 좌회전이고 뭐 좌회전이 있는데 내가 너 좌회전 하라고 내가 직진 안 하고 양보하겠다 그럴 때는 라이트를 꺼주면은 상대편에서 아, 제가 멈추겠다는 신호구나 그러고 들어간다고.
어. 근데,
아니면 나는 계속 가겠다 그럴 땐 이제 하이 빔을 깜빡깜빡 해주는 거고.
근데 대부분 형, 일본에서는 깜빡이가 들어오면 라이트 껴서 이제 켜주지만, 우리나라는 깜빡이 켜잖아요?
음, 음.
더 붙여놔요.
아, 그렇지.
아니, 이제 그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, 그러니까 인위적으로 끌 수 있는 장치를 해야 된다 이거지.
어, 해야 된다. 음,
강제로 이거 그러니까 강제로 라이트를 못 끄게 하는 거는 스텔스 차량이 없어지는 거에는 도움이 될지 모르지만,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정비소 같은데 들어갔을 때 라이트를 이렇게 저 뭐야 끄고 정비를 하잖아.
음, 음, 그쵸, 그쵸.
어? 왜 그러냐면 시동은 걸어놓고 정비는 하지만은 그때 정비소는 또 실내 정비소고 뭐 천정이고 그러면 라이트가 들어오면 그 사람들 입장에서 눈이 부신다고 계속. 그러니까 꺼야 된다고 그때.
음,
근데 그거를 뭐 법적으로 라이트를 못 끄는 장치를 아예 안 만들어 버리면은 스텔스가 없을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데 나는 그거는 아니란 생각이지. 그리고 내가 라이트를 밤에 라이트를 켰는지 안 켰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이 클러스터에 라이트 불이 이렇게 표시등이 있는 차도 있지만 랜드로버 같은 경우는 그 초록색으로 있거든.
음,
근데 얘는 없잖아 지금.
그쵸.
얘는 라이트 켰는지 안 켰는지 켜졌는지 안 켜졌는지 난 몰라 사실은.
미국 제 차는 꺼짐 켜짐 나와, 아, 글로 나와, 한글로 나와요.
그게 항상 켜져 있다 이렇게 켜짐 이렇게.
아니야, 그건 아니야. 돌려보면 되는 거지. 돌려.
아니 그러니까 돌려보면 이미 내가 그땐 키는 거지 그거는.
그쵸.
여기에 클러스터에 그 이렇게 초록색 불로 해가지고 아랫단으로 이렇게 이렇게 빗금 쳐갖고.
음. 아, 현재 라이트 on 상태입니다. 이제 이걸 보여준다 이거지.
그래, 랜드로버 같은 경우는 그게 이제 있어.
<clears throat> 오, 원래 좋네.
벤츠도 있어. 뭔 소리야.
근데 현대는 왜 그런 걸 안 만들까요?
현대도 옛날 거 있는 거 있었어. 그게 차에 따라서 차의 그 저 뭐야 이 로직에 따라서 조금씩 틀리는 거야.
옛날 거 있어요? 음,
그런데 그게 없을 때는 그럼 어떻게 아느냐?
음,
어? 이렇게 이런 검은 차는 좀 이렇게 특히 이런 반반한 아 씨, 이렇게 가까이 대보잖아? 그러면 내가 라이트를 켜면은 보여.
보이. 그치, 보이죠.
앞차에 요즘 차가 워낙에 반짝반짝 빛이 나니까 보여.
음, 음.
그러면 그걸 좀 봐야 되는데 그것조차도 안 보는 거지.
그러니까 그 세 번째잖아요. 아무 생각 없는 거. <laughs> 아무 생각 없이 다니는 거죠, 그냥.
그러니까 라이트가 요즘에는 가로등도 한국이 밝잖아. 옛날에는 어두웠지만 70년대는 어두웠지만 한국이 요즘엔 밝단 말이야. 그러니까 라이트는 내가 보려고 켜는 게 아니고 남이 나를 바라고 켜는 거 아니야. 특히 검은 차들 그런 차들 라이트 끄고 다니면 진짜 안 보인단 말이야. 그러니까 누가 와서 나를 박을까봐 키라는 거지.
아, 완전 저거죠.
내가 뭘 보겠다고 키는 거는 아니니까.
근데 요즘 보면 데이라이트는 들어오잖아요.
음, 들어오지.
근데 요즘 차인데 라이트 끈 건 지가 끈 거야, 다.
음. 그렇지.
어, 그런데 그러면
어. 근데 데이라이트는 들어와 있지. 근데 데이라이트도 라이트를 켜면 데이라이트가 어두워져.
음,
근데 그거를 이렇게 이렇게 딱 섰을 때 이렇게 섰을 때 지금 내가 라이트 켜면 보일까 지금?
그리고 형, 이런 형 말대로 이런데 시내 쪽은 밝으니까 괜찮은데 고속도로는 가면 지가 분명 어두울 거란 말이야.
낮이라 안 보이는구나. 음, 음, 음. 근데 데이라이트가 밝으니까, 어, 어,
안 켜져, 데이라이트가 켜져 있으면 밝다고 보는데 저번에 어떤 적이면 카니발 검정색 큰 건데, 응?
어.
그 이거 보면 혹시 조심해라 너. 그러니까 카니발 검정색 큰 건데 완전히 다 꺼진 거예요. 어, 꺼졌어.
데이라이트도 꺼진다?
그러면 몰라, 꺼졌어.
데이라이트가 어떻게 꺼져?
근데 그게
어. 그럼 데이라이트가 없나 걔는?
그 구형식 카니발인지 모르겠는데 꺼졌었어.
어.
아, 카니발
야, 그러면 어두워서 그거 어떻게 가?
깜짝 놀랐어요 나.
음. 그 위험하다니까.
아, 유머니까요 진짜 형.
옛날처럼 차가 많이 없을 때야 뭐 그렇다 치지만 요즘같이 차가 많이 돌아다닐 때는 그러니까 음, 음.
형 고속으로 가다가 이미 고속도로일 때는 이미 발견한 스텔스는 박을 수밖에 없어요.
그래. 그러니까 내가 얘기한 것처럼 이 요즘 스텔스가 많아진 이유는 첫째로 오토 장치가 있어서,
음.
80m 앞
두 번째로는
여기 아닌데?
또 나 엉뚱한 데 데려다 준 거야. 그러니까 아, 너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아니, 네가 그걸 하는 거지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하여간에 그래서
응.
우회전입니다.
그 내 나를 위해서 라이트를 키라는 거니까
3차로로 주행하십시오.
음.
내 차가 라이트가 켜졌나 안 켜졌나를 아니 점검 이거를 일단은 딱 보면은 오토가 됐나 안 됐나를 보고 만약에 이거를 안 봤다 싶으면은 이 앞에 그 앞차에 비춰보면은 내 라이트가 보인다고.
점검하자. 체크하자. 어.
그게 이제 요령이니까 뭐 굳이
음. 최소한 그래도 오토라도 확인하자 이거 아니에요?
그렇지. 어, 밤에는 내가 오토에다 놨다고만 믿지 말고, 어?
음. 음.
아, 이거 진짜 내가 오토에 돼 있나? 이게 그리고 이 그 무릎으로 또 이렇게 여기 있는 차는 또 바짝 앉는 아줌마들은 무릎으로 또 끌 수도 있어.
무릎으로?
어, 어, 타고 내리면서, 어, 그러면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 그
아, 다 타서? 어, 그럴 수도 있네. 음. 차 타고 나서 주행 전 밤에라면 라이트가 켜져 있는지 안 켜져 있는지 오토 확인 정도는 하자. 음.
왜 그러냐면은 나를 위해서니까 그게
그러니까 뭐 나도 위해서고 남도 위해서니까 사고 안 하는 거야.
남 그렇지. 아 근데 내가 받쳐가지고 죽으면 thank you인가?
받쳐갖고 보상금 나오면 가족들은 잘 살고 잘 먹으면 thank you인가요?
그런가? 그니까 세상 살기 어려운데 그렇게 갖고 뭐 좀 남겨놓고 가면은 어 thank you인가?
그 광고 10억을 받았습니다. 이 그 광고. 어, thank you인가?
어, 아 그러네. 그러면 스텔스가 권장할 일인가?
어, 권장 그러게요. 아니 스텔스 권장해서 내가 가해자가 되는 거잖아요.
어,
내가 피해자가 되면 되는데 그럼 스텔스를 해야 되는 건가?
하여간 안전운전을 위해서는 라이트를 꼭 확인하고 다닙시다.
그래. 어.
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잖아요.
그래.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지.
<laughs> 이건 농담입니다. 어? 10억을 받았습니다. 이런 건 아닙니다.
<laughs>
사람이 생명이 중요합니다. 네.
아, 뭐 그렇게 중요해, 생명이.
생명은 중요합니다.
아이.
저 생명을 살리는 의료인 한 명으로서.
아, 어쨌든 그래서 그 이게 스텔스 차량이 많아진 거, 야, 그러면 또 스텔스 차량이 지나갈 때 좀 알려줘야 되는데 또 시비를 붙는다고 생각.
알려주면 시비를 건다니까요.
그러니까 그건 좀 문제다.
자폭 운전하고 보복 운전한다니까. 그래서
그러니까 자기 스스로가 그냥 체크를 하는 수밖에 없다.
아니 그러면 차라리 무시하고 가면 되잖아요.
어, 어.
왜 굳이 앞으로 끼어들어서 막 브레이크 밟고 보복 운전하냐고. 지차보다 내 차가 느릴 것 같아서 그런 건가? <laughs>
여하튼, 여하튼 그래서 아, 그 요즘 스텔스 차량이 많아진 거에 대해서는 그냥 이렇게 우리가 간단하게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아.
그러니까 음, 음. 네.
아, 아주 심플하게. 어. 라이트를 좀 끼고 다닙시다요. 꼭 끼고 다니고.
네, 알겠습니다.
그리고 오늘 그 좋은 얘기 나왔지. 그 만약에 내가 누가 끼어들 때 양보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라이트를 다 꺼주는 거.
아, 그렇죠.
좋지? 응. 그런 거. 그런 거 좋은 거야. 그래. 자, 그러면은 어우, 길 막힌다. 우리 여기서 집중하고 운전을 하자.
네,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
어. 수고했어. 아.